안녕하세요, TIM TV입니다. 저는 사월 이일에 출국하여 사월 삼일 현재 베트남 하노이에 머물고 있는데요. 출국 예정이신 분들을 위하여 준비하셔야 하는 것들에 대하여 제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의 마지막에 출국 시 준비하셔야 하는 것들을 다시 정리해 놓았으니 이번 영상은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상황은 각 국가마다 요구하는 부분들이 다른데요. 한국의 경우에는 사십팔 시간 이내에 피씨알 음성증명서를 요구하고 있지만 베트남은 칠십이 시간 이내에 피씨알 검사 결과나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속항원 검사 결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 베트남으로 출국하기 위하여 신속항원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문제는 해당 병원이 출국용 영문 음성증명서를 발급해 본 적이 없었던 것이죠. 원장님과 간호사님들께서 열심히 알아보시고 해당 내용을 저에게 확인시켜 주신 후에 도장을 찍어주셨는데요. 저도 내용만 확인하고 이상이 없기에 괜찮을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공항에 도착하여 티켓팅을 할 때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제 영문 음성증명서에는 모든 내용이 영어였는데요. 다만 제 이름만 한글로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물론 내용에는 제 여권 번호도 있었고 제 여권에는 한글 이름도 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고 넘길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현지에 도착하여 입국 거부를 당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항에서 다시 신속항원 검사를 받았습니다. 출국장 바로 맞은편에 코로나 검사센터가 있는데요. 아침 일곱 시에 오픈을 하고 마침 저도 일곱 시가 조금 안 되어 도착했기 때문에 바로 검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센터에서는 대략 한 시간 이후에 검사 결과가 나오면 문자를 준다고 하였지만 저는 삼십 분 정도 뒤에 문자를 받고 다시 방문하여 음성증명서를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칠만 원이라는 검사 비용이 발생하긴 했지만요. 영문 음성증명서를 발급받은 저는 티켓팅을 하기 위하여 한 가지 더 준비해야 할 것이 있었는데요. 우선 스마트폰에서 베트남 건강선언 사이트에 접속하여 큐알코드를 발급받아야만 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시면 티켓팅 부스 맞은편에 안내문이 있으니 공항에 조금 일찍 도착하셔서 그 자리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모르는 언어가 나와서 당황하실 텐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개의 메뉴 중에서 가운데 메뉴를 선택하시면 위치 정보 활용에 대한 동의가 나오는데요. 변경하기를 누르시면 해당 언어가 한국어로 변환됩니다. 이제 화면을 조금 올려보시면 열한 개 국가의 국기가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당연히 태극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화면을 올려보시면 이제부터 설문이 시작되는데요. 목적은 특별한 사유가 있는 방문이 아니시면 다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관문을 터치하시면 많은 메뉴가 보이는데요. 저는 하노이로 입국하는 여정이기 때문에 노이바이 공항을 선택하였습니다. 성명은 대문자로 여권에 있는 이름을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다음 생일, 성별, 국적, 여권 번호, 운송정보 등은 어렵지 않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항공편명은 항공편 예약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전 베트남 항공을 이용했기 때문에 브이엔 사일칠을 입력했습니다. 좌석 번호는 임의로 엔아이엘을 입력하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출발일과 입국일, 출발 국가와 지역을 입력하시고 지난 십사 일 이내에 다른 국가를 방문하신 이력이 없다면 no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베트남의 주소를 찾으셔야 하는데요. 대부분 호텔에서 머무르실 테니 예약하신 호텔 주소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지방에는 시에 해당하는 하노이를, 지구에는 호안끼엠, 구에는 리터이또를 선택하시고 마지막 베트남 체류 주소에는 남은 주소를 입력하였습니다. 베트남 연락처도 동일하게 넣으시면 되는데요. 전 로밍을 하지 않았지만 전화번호에 한국에서의 번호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단 앞에 국가번호를 넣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띄어쓰기는 빼주세요. 이메일 주소는 필수가 아니지만 넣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설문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특별한 일이 없으시다면 모두 없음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사용된 백신의 이름도 영문으로 적어주시고요. 출국을 하시려면 피씨알이나 신속항원 검사를 진행하셨을 텐데요. 그 결과와 결과를 받은 날짜, 검사 유형과 국가를 넣으시고 결과 인증서 파일은 음성증명서를 스캔하시거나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문자를 입력하시고 설문지 제출을 터치하시면 큐알코드를 발급받으시는데요. 이때 보안코드 에러라며 몇 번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보다 조금 부족한 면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몇 번 반복하시다 보면 성공적으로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부분은 꼭 해당 화면을 캡처해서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이 큐알코드는 항공기 이용해서만이 아니라 베트남에서 어딜 가시던 자주 꺼내서 사용하셔야 하기 때문에 미리 캡처를 하셨다가 사진으로 보여주시면 더욱 간편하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서야 항공권을 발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티켓팅을 하실 때 큐알코드와 음성증명서, 백신 접종 확인서를 여권과 함께 제출하시면 항공권과 함께 모든 서류를 돌려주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혹시 받을 수 있는 서류 확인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티켓팅을 하신 후 수화물 확인되도록 오 분 정도 부스 근처에서 대기해 주시고 출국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제 항공기만 탑승하시면 베트남까지 무사히 갈 수 있습니다. 자, 베트남에 도착했다면 항공기 안에서 또 우르르 일어나서 짐을 챙겨 들고 공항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하노이에서는 외국인과 베트남인을 따로 심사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나 따라가셔도 자연스럽게 심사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때 코로나 때문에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심사장에 도착하기 전에 출발 전 생성하신 큐알코드를 인증하셔야만 심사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심사장에 도착하시면 외국인을 따로 심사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줄이나 서서 여권과 음성증명서를 제출하시고 바닥에 발자국 모양에 맞춰 서서 마스크를 살짝 내리시면 얼굴 확인을 하고 바로 입국 가능합니다. 수화물을 실어 보내신 분들은 짐도 찾아주시고 세관을 지나가면 바로 출국장이 나오는데요. 세관 통과 시 예전에는 외국인을 주로 주의 깊게 살펴보았지만 현재는 몇 년 만에 베트남에 입국하는 베트남인들이 워낙 짐이 많기 때문에 세관에서 외국인들을 살펴볼 여력은 없어 보였습니다. 세관을 통과하여 출국장으로 나오면 바로 환전소에 심카드 판매소가 붙어 있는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노이의 경우에는 공항에서나 시내 환전소에서의 환율이 크게 차이나지 않기 때문에 전 이곳에서 환전을 하고 베트남에서 사용하기 위한 유심카드도 구매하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또 발생하는데요. 출국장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택시를 외치면서 꾸준히 호객행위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먼저 다가오는 호객꾼들에게는 어떤 반응도 하지 마세요. 공항 문을 나와서 왼쪽으로 택시 승강장이 있는데요. 승강장까지 가는 길에도 꾸준히 택시 호객은 붙습니다. 다 무시하시고 가시다 보면 바로 앞에 줄 서 있는 택시들이 있는데요. 줄 서서 차례로 손님을 받는 택시를 이용하시면 돈으로 장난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번에도 전 공항에서 호안끼엠 주변의 호텔까지 오십만 동이 조금 안 되게 나왔습니다. 현재 베트남도 기름값이 많이 올랐는데요. 코로나 이전과 같은 요금이 나온 것이죠.
오늘은 가능한 입국 과정을 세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서 말이 좀 우왕좌왕 하는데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출국 전 백신 접종 확인서와 영문 음성증명서를 발급받으시고 공항에서 건강신고를 위해 필요한 큐알코드를 발급받으신 후 항공권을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베트남 입국 시에는 입국 심사장에 가기 전에 큐알코드를 확인받으시고 심사장에 도착하셔서 여권과 음성증명서를 보여주시면 입국에 문제가 없습니다. 실제로 베트남에 도착해보면 어렵지 않게 입국한 것 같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처음 겪어보는 일이기 때문에 어렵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도착해보니 크게 어렵지 않고 단골 식당 아주머니의 미소도 여전히 반갑네요. 이상 베트남에서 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